I wanna dance, the music's got me going.
Hello, 안녕하세요. 운동하는 직장인 딸들 아빠 헬스정보입니다. 오늘은 운동하는 직장인 애아빠가 운동도 해야 하는 이유 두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첫째, 나 자신이 건강해야 육아도 더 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육아를 하면서 부모는 많은 희생을 하게 됩니다. 때때로는 잠도 못 자고 밥도 잘 못 챙겨 먹고 멘탈도 나가고 정말 힘든 순간이 많습니다. 하지만 자신의 아무런 선택권도 없이 이 세상에 태어난 아기가 기댈 곳은 당연히 부모밖에 없겠죠. 따라서 부모는 아이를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하는 게 맞습니다. 그렇다 하더라도 나 자신을 완전히 버리고 희생하는 것은 좋은 방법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육아는 단거리 경주가 아닌 장거리 마라톤이기 때문입니다. 아이와 오래 함께하기 위해서는 나 자신도 잘 챙겨야 합니다. 나 자신을 챙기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가 운동입니다. 운동을 하면 나 자신도 잘 챙겨 먹고 보다 잘 자기 위해서 노력하게 되기 때문입니다. 아기도 건강하고 에너지 넘치는 부모를 더 원하고 의지할 것입니다. 둘째, 애들한테 불필요한 화를 내지 않기 위함입니다. 육아하면 체력이 떨어지는 순간부터 짜증이 납니다. 아기를 안고 있는데 팔 힘이 떨어지는 순간, 허리가 아파지는 순간 표정이 일그러집니다. 아기가 때라도, 때라도 쓰면 그때는 멘탈이 흔들리게 됩니다. 인간은 본능적으로 본인 힘든 게 우선입니다. 부모도 그렇지만 아기는 더더욱 그렇습니다. 자기 힘든 게 우선이지 엄마 아빠 힘든 거를 아이가 알아주기를 바라는 것은 어렵습니다. 이 사실을 머리로 알고 있어도 체력이 떨어진 상태에서는 몸과 마음이 따라주지 않습니다. 그러면 아이에게 불필요한 화를 내게 되고 이는 아이에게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미리 운동으로 체력을 길러놓으면 이런 일이 발생하는 것을 조금은 줄일 수 있습니다. 이를 위하여 부상 없이 탄탄한 코어와 강한 체력을 만들기 위한 운동을 꾸준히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. 직장 생활과 육아 정말 쉽지 않습니다. 하지만 현재 각각 두 돌, 돌을 지난 딸아이를 키워가며 운동을 해온 제 경험상 직장 생활과 육아를 하면서 운동을 같이 하는 게 불가능한 것은 아니었습니다. 몸이 정말 힘들 시기에는 운동 강도를 조금 낮추더라도 운동을 놓지 않으니 어느새 아기를 낳기 전보다 더 강해진 제 자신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운동으로 갈고 닦은 체력과 자신감, 긍정의 에너지로 앞으로 아이와 더 즐겁게 하루하루 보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오늘은 운동하는 직장인의 아빠가 운동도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헤어보!